어, 잘 잤다. 상쾌하게 산책이나 나가볼까? 응? 내가 잘못 본 건가? 아냐, 그럴 리 없어. 왜 우리 집에 못 보던 문이 있는 거지? 대체 언제부터 있었던 거야? 문을 열면 안엔 뭐가 있으려나? 징그러운 괴물 같은 게 튀어나오는 거 아냐? 어쩌면 보물이 있을지도? 나는 한참을 고민하다 문을 열어보기로 했다. 그리고 눈앞에 펼쳐진 건 중앙에 수영장이 있는 그저 넓은 방뿐이었다. 이, 이게 대체 뭐야? 어떻게 여기가 우리 집보다 넓은 공간일 수 있는 거지? 으, 나 혼자 여길 살펴보는 것보다 영희랑 같이 살펴보는 게 좋겠어. 영희를 부르러... 어? 잠깐! 문이 안 열려! 어떻게 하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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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전혀 안 열리잖아. 문이 갑자기 왜 잠긴 거야? 밖에 누구 없어요? 저기요! 저 좀 꺼내주세요! 다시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기 위해 여러 가지 시도를 했지만 전혀 나갈 방법을 찾지 못했다. 흑, 이럴 수가. 이런 이상한 곳에 갇혀버리고 말다니. 우선 이곳을 한번 살펴봐야겠어. 어쩌면 나갈 수 있는 단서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근데 여기 가구가 왜 이렇게 많지? 누가 살고 있는 곳 같기도 한데. 나는 주변에 있는 가구들을 살펴봤다. 확실히 사용한 흔적들도 있어. 냉장고도 있잖아. 음식들도 잔뜩 있어. 아직 유통기한도 넉넉한 음식들이야.
이, 이봐요!
야! 누, 누구세요?
그건 제가 물어보고 싶은 말이에요. 혹시 이 거대한 방의 주인이신가요?
네? 저는 아닌데요. 우리 집에 갑자기 처음 보는 문이 생겨서 열고 들어오니까 이곳이었어요.
저랑 똑같군요. 저의 이름은 제이크. 저는 삼 일 전에 이곳으로 왔습니다.
삼 일 전이라고요? 그럼 삼 일 동안 이 방에서 못 나갔다는 건가요?
네, 그래요. 문을 부셔보려고도 해보고 힘껏 소리도 질러봤지만 전혀 소용없었어요. 이 방에 있는 창문도 절대 깨지지 않고 창 밖에는 지금껏 아무도 지나가는 모습을 볼 수 없었어요.
그럴 수가.
그나마 냉장고엔 음식이 많이 있어서 다행이지만요.
일단 여기저기 살펴보고 탈출 방법을 찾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래요. 그럼 각자 이곳을 조사해보죠. 혹시 뭔가 이상한 점을 발견한다면 꼭 제게 말해주세요.
알겠어요. 그렇게 우린 각자 방 이곳저곳을 조사하기 시작했다. 딱히 이상한 점은 못 찾겠어. 그냥 가구가 많이 있는 넓은 방하고 중앙에 수영장이 있는 고급스러운 곳이라는 것 말고는. 잠깐! 그러고 보니 수영장물이 실내에 있으면 습해져서 가구에 곰팡이 같은 게 생기지 않나? 이곳엔 유난히 나무 가구들이 많이 있어. 그런데 가구들을 살펴보면 곰팡이 하나 없이 깨끗해. 먼지는 쌓여있는데 곰팡이는 하나도 없어. 그리고 처음에는 몰랐는데 가구 배치가 뭔가 뒤죽박죽인 것 같은 느낌이야.
혹시 뭐 이상한 거 발견하셨나요?
나는 이상하게 느껴지는 가구에 대해 이야기했다.
음, 가구라. 그건 그다지 탈출에 도움될 이야기 같진 않네요. 이제 살펴볼 곳은 단 한 군데 남은 것 같군요.
그게 어디죠?
바로 저기요.
남자는 방 중앙에 있는 수영장을 가리켰다. 잠깐만요. 물이 너무 깊어 보여서 위험할 것 같아요. 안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잖아요.
뭔가 있었다면 이미 우리를 공격했을 겁니다. 혹시 모르죠. 저 깊은 물 아래 밖으로 나갈 열쇠가 있을지도.
그럼 꼭 몸 조심하세요. 그렇게 그는 물속으로 뛰어들었다. 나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어. 집안을 좀 더 조사해보자. 이 많은 가구들 어떻게 이 안으로 들여놓은 걸까? 어? 근데 가구 모델명이 꼭 사람 이름 같잖아? 혹시 다른 가구들도? 나는 수많은 가구들의 모델명을 살펴봤다. 이럴 수가! 이건 말도 안 돼! 가구에 적힌 이름 중에는
행방불명된 제 아들을 꼭 찾고 싶습니다. 제 아들의 이름은 제임스. 혹시 행방을 아신다면.
행방불명된 사람의 이름이 왜 이 가구에 적혀 있는 거지?
허, 허, 여기서 나가야 해요.
이봐요, 괜찮아요? 그와 나는 이 넓은 방에 대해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을 공유했다.
행방불명된 사람의 이름이 가구에 적혀 있다고요? 어떻게 그런 일이...
그런데 아까 여기서 나가야 한다고 하셨죠? 물 안에서 뭘 발견한 거죠?
저 물은 단순한 수영장이 아니었어요.
네? 그게 무슨...
제 팔을 보세요.
헛? 이건... 남자의 팔에 있는 옷감은 무언가에 의해 녹아 있었다.
아마 물에 더 오래 있었다면 저는 녹아버리고 말았을 겁니다.
네? 녹다뇨.
물 깊은 곳으로 가니 마치 거대한 내장같이 생긴 것들이 보이더군요. 위액에 강한 산성 성분 같은 것 때문에 제 피부가 녹을 뻔했어요.
그렇다면 이 집은...
그래요. 이곳은 보이는 것처럼 단순한 집이 아니에요. 이곳은 살아있는 거대한 생물의 내부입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저도 그 이상은 이런 공간이 어떻게 존재하는 건지 전혀 알 수는 없어요. 어쩌면 이건 외계인의 실험일지도 모르죠. 한 가지 분명한 건 절대로 저 물속에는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네, 절대로 안 들어갈게요.
불행 중 다행인 점은 냉장고에 먹을 게 많아서 당장 굶어 죽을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그러게요. 좀 더 여유를 가지고 탈출해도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어느 정도 규칙을 정해놓고 이 정체불명의 살아있는 방에 적응하기 시작했다.
살아있는 방이지만 다행히 사람을 공격할 의지는 없는 것 같아요.
여기 갇혀있어서 친구를 못 만나는 건 싫지만 어떨 땐 집보다 편한 것 같기도 해요.
뭐 언젠가는 탈출할 수 있겠죠.
구조대가 올 수도 있고요. 그렇게 우리는 조금씩 탈출할 의지를 잃어버리고 있었다.
음, 잘 잤다. 근데 제이크는 어디에 있지? 오늘 아침밥 당번일 텐데. 제이크! 제이크! 어디에 있어요, 제이크? 어? 이건 뭐지? 못 보던 가구인데. 나는 갑자기 생긴 가구를 살펴봤고, 잠깐! 모델명이 제이크? 제이크는 사라지고 제이크의 이름이 달린 가구가 새로 생기다니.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지? 설마 나를 두고 혼자 탈출해버린 건 아니겠지? 나는 결국 넓은 방에 혼자 남겨지고 말았다.
우, 우, 날 원래 모습으로 되돌려줘. 우.
으, 뭐지? 기분 탓인가? 가구에서 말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후, 아침밥이나 해먹어야겠다. 어? 문 열리는 소리잖아? 에이스아트! 아, 영희야! 네가 왜 여기에 있는 거야? 그리고 여기는 대체 어디야? 설마 너도 집에 갑자기 못 보던 문이 생겨서 열고 들어온 거야? 어떻게 알았어? 혹시 너도? 응, 너무 걱정하지 마, 영희야. 여긴 그렇게 위험한 것 같지는 않아. 여기는 으, 으, 뭐, 뭐야? 몸이 이상해. 점점 굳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 아, 안 돼! 이, 이럴 수가. 에이스아트가 가구가 되어버렸어. 그렇게 혼자 남은 영희는 인간을 가구로 만들어버리는 살아있는 방에서 탈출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기 시작했다.